자, 단권화에 있는 문제도 한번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쌍곡선 시작할게요. 문제 보시면 19페이지, 단권화 19페이지에 12번 문제예요. 어려워하지 마시고, 알았죠? 쉽게 도형의 방정식 구하래요. 근데 벌써 초점이 X축에 있으니까 식을 바로 뭐라고 일단 빨리 빨리 딱 써놓을 수 있을까? 생각해봐. 그렇죠. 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얼마? 그렇죠. 1이라고 써놓고 시작을 하는 거야, 얘들아. 알았죠? 그러면 이 거리하고 이 거리 이제 기억나세요? 두 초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C의 좌표가 이제 주어진 거네. 그러면 얘는 이거 컴마 0이고 요것도 이렇게 되겠다. 요 두 점의 거리 빼기 요 두 점의 거리는 뭐랑 2A랑 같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다. 그러면 이 두 점의 길이 어떻게 하면 돼요? 루트 x2-x1의 제곱, 그러니까 12 빼기 빼기 10이니까 그렇죠. 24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리고 7 빼기 0의 제곱 이해되세요? x2-x1의 제곱 플러스 y2-y1의 제곱, 그 다음에 x2-x1 똑같은 거 뺐더니 얼마? 0. 그 다음에 7 빼기 0이니까 7의 제곱, 그러니까 그대로 마이너스 7이 되겠네요. 그러면 얘는 계산하면 얼마 나와요? 빨리 계산해봐. 625 나와요. 그러면은 루트 625는 얼마죠? 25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루트가 벗겨져요. 그러면 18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 지금 요거에서 요거를 뺀 게 18이래. 그러면 우리는 이거를 2a는 18이라고 식을 바로 세울 수 있겠죠. 그래서 a는 얼마? 그렇죠. 9가 나옵니다. 그럼 벌써 이 자리가 9의 제곱이 나오겠네요. 됐죠? 그러면 C 초점 나왔어. 그럼 B제곱만 하면 되겠네. 그런데 우리가 외웠던 공식 있다. 뭐였더라? C제곱은 하지 말고, 아니, 그렇지. C제곱으로 외우는 게 편하겠다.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요걸로 놓으면 더 편하겠네요. 하나는 어떤 게 마이너스인지 헷갈릴 수 있으니까. A제곱은 이렇게 놓으면. 자, 이렇게 놓으면요. 뭐가 되죠? C제곱은 뭐예요? 12의 제곱이 뭐야? 144다. 그치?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게 A제곱이 얼마예요? 그렇죠. 99 81이에요. 그러면 B제곱 구하는 거니까 따라서 B제곱은 얼마예요? 그렇죠. 63 나오네요. 끝났네요. 그러면 9의 제곱 여기다 쓸게요. 따라서 9의 제곱 81에 x 81분의 x제곱 마이너스 63분의 y제곱은 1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예요. 하실 수 있겠죠? 자, 하나 더 도와드릴게요. 단권화 그 19페이지에 맨 끝에 있는 문제예요. 그냥 보면 겁부터 먹지 말란 소리야, 선생님은. 알았죠? 자, 여기 보시면 대략적으로 느낌만 보세요. 이 원하고 이 원이 있는데 얘네들은 그대로 있어. 그러면서 얘네들이 동시에 외접, 바깥에서 접한다 그 소리예요. 얘네들 원에서 바깥에서 이렇게 접하는 거야, 동시에. 접하면서 C의 그래프가 만들어질 건, C가 막 이제 생길 거 아니야.
생길 텐데 그 P가 움직이는 그 도형은 과연 어떻게 되겠니? 그게 질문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보면 이거의 반지름은 몰라요. R이라고 놓을게요. 얘의 반지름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R이라고 놓을게요. 자, 그리고 자, 짠, 짠. 얘네들 안 움직이는 점이니까. 느낌 왔죠? 따라서 얘 길이 얼마예요? 5예요. 이 길이는 얼마예요? 여기 보시면 알잖아요. 5의 제곱이고 1의 제곱이잖아. 이거 원의 방정식이잖아. 이해되세요? 그러면 요 길이는 1이죠. 그러면 이 길이는 뭐예요? 5 플러스 R이야. 이 길이는 1 플러스 R이야. 이걸 어떻게 해주라고? 한번 빼볼까? 빼보니까 얘가 사라지네. 됐어요? 얼마가 나와요? 4로 딱 숫자가 나오죠. 바로 일정한 값이 나오죠. 그래서 얘는 쌍곡선이라는 거야. 이해됐어요? 그럼 쌍곡선의 기본식 초점이 X좌표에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바로 쓰는 거야. 안 어렵죠? 그러면 초점의 좌표가 현재 얼마로 나와 있어요? 그렇죠. 5로 나와 있죠. 그리고 이거는 그럼 선생님 뭐라 그랬어? X축에 있으니까 2a라고 쓰라 그랬잖아. 그럼 a는 얼마? 2가 되네요. 됐어요? 그러면 a 벌써 여기가 a제곱은 4가 벌써 나왔네요. b제곱 찾는 거는 선생님 뭐라 그랬어요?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놓으라 그랬죠? 그러면 a제곱이 얼마? 4. C제곱은요? 5, 5, 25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럼 25에서 4 빼면 얼마예요? B제곱은 21이 되겠죠. 따라서 b제곱은 21이 되겠네요. 끝났네요. 이렇게 간단해요. 4분의 x제곱 마이너스 21분의 y제곱은 1. 선생님이 말하고 싶은 거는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어려워요. 그러지 마시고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선생님. 기본 개념만 충실하시면 돼요. 주축, 뭐 여러 가지 타원에서 그런 얘기 했듯이 쌍곡선에서 알아둬야 되는 용어들을 가지고 내가 막 신나게 놀면 돼요. 그 연습부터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최고의 1등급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자, 마지막 문제 한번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이건 책에는 없어요. 없는데 여러분들이 조금 자신감 가지라고 선생님이 한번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잠깐 설명을 합니다. 자, 힘내십시다. 마지막으로 갈게요. 문제 보시면은요. 쌍곡선의 식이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디 보자. 결론은 넓이를 구하라는 게 질문이에요. 그러면 자, 보세요. 요거의 넓이에요. 좀 그림이 여기 겹쳐 보이죠? 원은 이렇게 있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원이. 그리고 여기까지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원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중학교 때 배웠던 원의 그 원에서 중심을 지나면서 왜 이런 거 기억나니 얘들아? 그럴 때 여기가 직각이 된다 그랬던 거 기억나죠? 바로 얘도 지금 그런 형태예요. 그래서 여기가 수직이라는 걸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얘네들의 넓이를 구하래요. 그러면 요거를 A라고 하고요. 얘를 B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넓이는 2분의 1 AB 이렇게 하시면 끝나겠네요. 그런데 지금 모르는 문자가 두 개나 있어요. 그쵸? 그럼 식을 몇 개를 끌어내야 돼요? 모르는 문자 개수만큼 끌어내셔야 돼요. 두 개를 끌어내야 돼요. 그럼 첫 번째 끌어낼 수 있는 방법 뭐가 있어요? 그렇죠. P. 피타고라스 정리로 끌어낼 수 있겠죠. 그런데 지금 현재 아무것도 좌표가 없잖아요. 요 식을 보고 우리가 좌표를 찾아내야 돼요. 이해됐어요? 자, 요 식을 보고요. 이게 A죠. 이게 B죠. 그러면 X축이니까 요 점의 좌표는 일단 꼭지점의 좌표는 뭐가 됩니까? 그렇죠. 바로 요 점의 좌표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4. 얘는요. 플러스 4. 이렇게 되나요? 그쵸? 4, 4, 16이니까. 맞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초점의 좌표까지도 구해야 되죠. 초점의 좌표는 선생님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16하고 9를 빨리 더하세요. 그러면 25가 나와요. 그럼 C는 풀마, 그렇죠. 풀마 5가 나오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얘 식을 보고 이 점의 좌표를 다 찾았어요. 그래프를 다 찾았어. 그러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얼마야? 이 길이가 5 더하기 5니까? 그렇죠. 100이 됩니다. 됐죠? 그럼 또 하나의 식을 끌어내 봅시다. 두 번째는요. 뭘 끌어내면 될까요? 그렇죠. 쌍곡선의 정의죠. 방정식 만들었던 정의. A에서 B를 빼면 누구랑 같다? 2A 주축. 그렇죠. 바로 A-B를 물론 길이에 어떤 게 더 길지 모르니까 그림으로 보면 금방 나오지만 절대값은 그래도 붙여야죠. 자, 빼면은 누구랑 같다? 그렇죠. 8이랑 같아요. 4, 4, 4, 2, 8 됐죠. 그럼 요걸 가지고요. 우리가 여기에서 A, B를 뽑아낼 거예요. 아셨어요? 모르는 문자가 두 개니까 식 두 개 끌어냈어요. 할 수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이거요. 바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이걸 하지 말까요? 여기다 다시 쓸게요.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자, A-B의 제곱에다가 뭘 하면 똑같아지죠? 그렇죠. 바로 이거예요. 와, 1학년 때 배웠던 이게 또 나와요? 그렇죠. 응용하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걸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면 얘 여기다 대입하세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그렇죠. 이제 숫자로 변환해야지. 얘는 88에 그렇죠. 64예요. 그리고 플러스 2AB예요. 2로 나눠줄까요? AB, 그 다음에 2로 나누면 32, 그 다음에 50. 따라서 AB는 뭐가 됩니까? 대답하세요. 그렇죠. 18이 돼요. 그러면 이 자리에다가 18 대입하면은 약분하면 따라서 얼마? 9. 이렇게 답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충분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수고 많으셨습니다.